자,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, 푸른늑대입니다. 자, 오늘도 라이딩을 나왔습니다. 역시 가을이 되니까 날씨가 시원해지면서 라이딩하기가 정말 좋아졌네요. 특히 아침에는 조금 쌀쌀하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슛, 아유, 음. 뭔 말을 하려면 항상 그냥 신호가 바뀌어요. 아유, 씨. 아침에 이제 시원해지면서 자켓을 입고 달려도 시원할 정도의 그런 날씨가 됐습니다. 물론 이른 새벽에는 좀 춥기는 하지만요. 그래도 해가 뜬 이후에는 아주 달리기 적당할 정도로 기온이 많이 내려갔습니다. 역시 가을은 여행의 계절, 라이딩의 계절이네요. 너무 달리기 좋고요. 가뜩이나 오늘은 또 날씨도 맑아가지고 이 맑은 날씨에 라이딩을 안 하면 좀 서럽겠죠. 그래서 나왔습니다. 어? 잠자리다. 야, 잠자리다. 잠자리야, 너 거기 앉으면 안 되네. 어휴, 날아갔네. 여기 아니야? 아, 진짜. 진짜. 야, 이! 아, 이놈의 내비가 미쳤나. 아니, 우회전하라고 해서 우회전했고 좌회전하라고 해서 좌회전했더니만. 아, 나 진짜, 이씨.
자, 준비할 건 다 준비했고 이제 살봉살봉 걸으면서 한번 둘러봅시다. 아, 어디야? 어디로 올라가야 돼? 예, 카페고 어디 가야 되냐? 야, 아니 어디 가야 될지 모르겠네. 뭐 어디 가야 돼? 아이씨. 어디 보자. 현 위치. 오, 뭐 이렇게 넓어? 야, 대립도 넓네. 현 위치. 이게 뭐야? 어디로 가라는 거야? 구 번? 마장호수 여기서 위로 올라가야 되나? 아, 이게 흔들다리구만. 어...
오, 음, 이 케이블을 연결했구나. 튼튼하겠다. 태풍 불어도 안 끊어지겠네. 건너가보자. 건너가서. 오, 진짜 흔들리네. 출렁출렁. 오, 야, 야, 출렁출렁거린다. 오, 아, 이 가운데 미끄럽다. 오, 이야, 좋다. 아, 시원하다. 풍경이. 오, 흔들, 흔들, 흔들. 진짜 흔들흔들 거리네. 이야, 엄청 흔들린다. 이야. <laughs> 장난 아닌데 흔들리는 게? 이야, 이 흔들리는 것 좀 봐. 흔들, 흔들, 흔들. 어이씨. 흔들리니까 올라가기도 힘드네. 아. 아까 전에 호수 가운데에서 끝에 쪽을 보니까 정자가 하나 있는 것 같던데, 아, 정자 쪽으로도 한번 가봐야겠네요. 후, 계단이 많어. 하긴 뭐 산속에 지어졌으니 계단이 많을 수밖에. 저 끝에 있는 정자가.
우와, 우와, 아저씨 경찰이다.
음, 야, 이런 모습이구나. 더 이어져 있네. 저 끝까지 이어져 있구나. 아, 아예 둘레길이 그냥 호수를 한 바퀴 도는구나. 호수를 한 바퀴 도는구나.